일제 강점기, 목숨을 걸고 조국을 되찾으려는 애국지사들이 있어서 광복도 가능했는데요. 70여 년이 흐르면서 이들 애국지사들이 하나둘 우리 곁을 떠나고 있습니다. 현재 생존해 있는 애국지사는 국내외 18명에 불과합니다. 송국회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정을 안 해서
빛바랜 사진 속 앳된 표정의 한 청년.
인정을 안 하니까
올해 99살인 오상근 옹이 해방 직전 광복군 동지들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일본 어떻게 가느냐 거지. 일본 어디 가서 그러면서
당시 나이 21살. 70여 년의 세월이 지났지만 그때의 기억은 생생합니다.
여기서 대한민국에 존재하나 일본은
일제 강점기 일본군으로 강제 징병됐다 탈출해 광복군에 합류했고, 이후 김구와 지청천 등 당시 임시정부 요인과 가족의 경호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 임시정부를 보호하기 위한 광복군이에요. 예. 우리가 일시적으로 일본의 정치를 받았지만은 완전히 독립된 대한민국이라 이 말이요.
이 공로로 지난 1963년엔 대통령 표창을, 1990년에는 건국훈장 애족장을 받았습니다. 오상근 옹처럼 광복 직후 조국을 되찾기 위해 싸웠던 애국지사는 16,000여 명. 70여 년 세월이 흐르면서 현재 생존자는 국내 15명과 해외 3명뿐입니다. 국가보훈처는 지난해부터 애국지사의 증언과 생전 목록을 담은 영상 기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뜨거운 조국애와 독립 정신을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왜 젊은 청춘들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나라를 위해 싸웠는지 기억해 주기를. 생존한 애국지사들이 지금의 젊은이들에게 바라는 단 하나의 소망입니다.
젊은이들이 역사에 관심을 가질 때 대한민국은 더욱 강해질 것이다.
KBS 뉴스 송국회입니다.